안내 문자가 오면 이렇게 동영상이 꺼지네요. 이해하세요, 여러분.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집중 번식하고 있는 이 트로이 철화 이렇게 참 예쁘죠. 엔젤 세비얼이고요. 저쪽에 이제 빨간 아이들은 뭐 이제 로제도 있고 헬리아도 있고 뭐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 상당히 큰 대품들이에요. 아, 이게 지금 보시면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런데 이렇게 철화와 쌩얼의 조화가 아주 아름다운 아이들이 상당히 많죠, 여러분. 오랜 세월 키워서 그래요. 요 아이는 흔치 않은 아이인데 저도 이거 지금 하나 남았어요. 이게 뭐더라, 이 이름이 아니 이게 뭐 하여튼 제가 생각이 안 나네요. 요 아이도 되게 물듦이 예뻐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 상당히 예쁘죠? 특징적인 거는 이것도 지금 1세대 트로이거든요. 요 아이도 이것도 트로이, 이쪽도 트로이. 제가 좀 트로이들이 많아요. 트로이 철화들이. 지금 트로이들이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 트로이 철화들은 지금쯤 물이 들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노리끼리 하니 이게 트로이 철화 너무 이쁘다. 이것 좀 봐봐요, 여러분. 이쁘죠? 요거는 트로이인데 저희는 다 호주 트로이예요. 근데 요거는 여기에서 금이 나온 종자예요. 이거는 엔젤 세비얼이고요. 요거는 얘가 일본 마리안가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들. 저는 오랜 시간 이 아이들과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 아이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철화에서 풀린 자연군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아요. 하나하나 보시면 되게 이쁜 아이들이 많고, 올해는 특징적인 게 너무 감사하게도 하엽이 좀 덜 져요. <laughs> 이맘때쯤에는 여러분 진짜 하엽이 난리가 안 났었는데 <clears throat> 올해 좀 눈이 많이 와서 조금 그게 덜해서 좋습니다. 이거는 엔젤 세비얼 철화에서 풀린 아주 자연군생입니다. 조금 저희 집에는 그런 아이들이 상당히 지금 이렇게 많이 되고 있어요. 이거는 일본 마리아 철화인데 쌩얼과 철화의 조화가 아주 아름답죠. 지금 이렇게 제가 내 손이 좀 그래서 그런데 상당히 커요. 엄청 크고, 요 아이는 명품 중에 명품이라고 봐야죠. 이런 아이들은 잘 없습니다. 아, 요거 이제 조금 봐서 판매방에 올릴 건데요. 이뻐져서 가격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잘 없죠? 없을 거예요. 아마 전국적으로 보셔도 그렇고 뭐 세계적으로 보셔도 이 아이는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상당히 아이들이 예뻐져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clears throat> 다육이는요, 이렇게 오래되면 상당히 예쁜 빛깔을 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천대전송 철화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엔젤 세비얼인데, 엔젤 세비얼은 특징적인 거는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를 해드리지만 철화와 쌩얼의 조화가 상당히 예쁘고 군생으로 아주 예쁘게 풀려요. 정말 예쁩니다. 이쪽도 트로이 철화가 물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제가 집중적으로 또 번식하는 것은 스타게이즈 철화라겠잖아요, 여러분. 이거 스타게이즈 철화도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이 품종 자체도 쌩얼과 철화가 이렇게 잘 어울려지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뭐 하도 예쁜 애들이 많아서 야도 트로이 철화네요. 얘도 오래된 건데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참 트로이도 마음에 들지만 이렇게 엔젤 세비얼 아이가 상당히 눈에 들어오고 참 멋진 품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참 예뻐요. 엔젤 세비얼. 이것도 참 오래된 건데 이게 트로이 철화입니다. 묵은둥이죠. 요 아이도 이제 저기 트로이인데 아주 묵은둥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많은 품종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한 개를 뭐 이렇게 막 1,000개씩 2,000개씩 그 이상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어떤 품종이든 간에. 이것도 트로이예요. 얘도 트로이고요. 얘는 제가 아까 말했던 스타게이즈 철화. 얘는 이렇게 특징적으로 철화에서 군생으로 이루어집니다. 정말 이 아이는 좀 귀한 아이인데 여러분 첼로 아마 저기 못 보셨을 거예요. 첼로로 이렇게 철화로 되는 거 못 보셨을 거예요. 하나는 제가 팔았고 하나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저도. 이거 지금 하나만 지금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뻐요. 노라하고 얘가 교배종이죠. 에어매직에서 실생이 나온 아이입니다. <clears throat> 이쪽에 지금 멀로가 다 엎어져 갖고 다시 심어야 되고, 뭐 이쪽 뭐 대품들도 아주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지금 밭 정비 중인데 아우 막 빨리빨리 못 하겠어요. 예전에는 제가 한꺼번에 다 해버렸는데 어쨌거나 지금 이렇게 밭 정비 중이고, 지금 이 다육이들도 활짝활짝 웃고 있죠, 여러분. 아유, 뭐 주인장이 이렇게 신경 쓰는데 어떻게 안 웃겠어요. 웃죠. <laughs> 예뻐요. 그다음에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오팔리나 이 철화도 상당히 예쁜 품종이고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패치 핑크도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도 상당히 예뻐요. 이름은 지금 이제 저 밑에로 봐야 되는데, 와, 여러분 라밀라떼 철화 이렇게 묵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라밀라떼. 라디칸스도 저렇게 꽃을 피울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 미인도 곱게 물드네요. 늘 사랑스러운 라울입니다. 라울. 그죠? 아유, 저는 <clears throat> 이거를 지금 많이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데, 이게 제가 이게 잇꽂이를 해갖고 제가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상당히 예쁘죠? 저는 이거를 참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올, 이 벤바디스 이거 참 오래된 거예요. 제가 얘가 한 몸인데 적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하도 오래돼 갖고. 아유, 홍치아 철화 이거 어떡할 거야. 얘는 왜 이렇게 물들었어. 홍치아 철화 너무 이쁘잖아요. 너무 이쁘네. 어머머머, 이쪽에 홍치아 철화 여러분, 이 홍치아 철화 좀 보셔. 어머 세상에, 이거 어쩌 이렇게 물들었디야. 너무 이쁘다. 홍치아 철화. 홍치아 철화가 <clears throat> 잘 죽지 않네요. 안 죽고 아주 멋지고 이쁘고 색감도 아주 예뻐요, 여러분. 아우, 예쁘다. 애들 너무 예뻐졌네요. 이거 봐봐요, 여러분. 이쁘죠? 라밀라떼 철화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 예뻐요. 그 다음에 이거는 부케라는 아이인데 예쁘고, 이것도 옛날 종재인데 빵빠레라는 아이. 아우, 네티지아도 물드네요. 이렇게. 아, 예뻐요. 예쁩니다. 얘가 환타지아 철화인가 그럴 텐데. 얘도 아주 예쁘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지금 다육이들이 이렇게 건강미를 자랑하고 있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장 사장님들한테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는 매장 온도는 최저 기온이 영상 5도를 유지를 하고 있어야 죽는 아이들이 안 나오고 뭐냐면 어는 아이들이 안 나온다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도 지금 이제 국민다육이 우리 지금 매장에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요 창철화들은 잘 견뎌요. 그래서 우리나라 환경에 이 창하고 창철화들이 잘 어울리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이제 뭐 이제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어야 되니까 이제 국민다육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그 뭐냐면 매장 온도가 무조건 밤에 최저로 했을 때 영상 5도가 유지가 돼야지 어는 게 안 나와요. 그거 한번 잘 인지하셔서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나 아니면 옥상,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이제 뭐 그 이제 옥상이라든지 집에서 아파트 뭐 베란다나 이런 데에서도 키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영상 5도를 유지를 하셔야 합니다. 이 숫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려요. 제가 몸소 여기서 추운데 우리 다육이들을 지키고자 뜬 눈으로 밤을 지새면서 뭐 그 온도는 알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렇게 한번 잡았습니다. 맞아요. 영상 5도로 내려가면 안 되고 영하 1도가 된다 하면 얼른 영하 0도, 영하 1도 막 이런 식으로 되면 여러분 온도를 얼른 영상 5도로 맞추셔야 돼요. 올려줘야 돼요. 그거는 불변의 진리니까 그거 잘 생각하십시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하는 다육이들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육이가 한도 끝도 없이 돈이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그죠? 한도 끝도 없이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 종자, 내가 갖고 있는 물건들은 지키면서 새로운 종자를 받아들이셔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우리는 이 다육이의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느 이제 좀 시간이 되면 화이트 그린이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소통하는 방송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이거 제 실생인데 상당히 이쁘죠? 요거 되게 이쁘네요, 여러분. 이거 제 실생인데, 약간의 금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 이렇게 실생에서도 예쁜 애들이 있어요. 근데 실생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만만치도 않아요. 쉽지가 않더라고요. 요것도 제 실생입니다. 여기 지금 다 실생들이에요. 지금 엔젤 세비얼은 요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엔젤 세비얼은 제가 그랬죠. 요거는 금이 나오는 품종이기 때문에 이렇게 레몬티처럼 이런 변형적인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금기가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
금기가 있어서 그럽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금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좀 이것도 제 실생이에요. 이게 실생들이에요. 이거 뭐 근데 실생들을 뭐 많이 없어서 제가 와우! 트로이 물드는 모습이 상당히 이쁘네요, 여러분. 그죠? 이거는 트로이 대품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 뭐 지금 뭐 이뻐지고 있죠, 뭐. 지금 뭐를 보여드릴까요? 뭐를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저는 뭐 핑크 너무 사랑합니다. 정말 요걸로 한 해 몇 해는 정말 그 매장 유지를 했어요. 그만큼 참 멋진 종자입니다. 이 핑크도 저는 뭐 유행하고 상관없이 한 100개에서 300개 정도 대품을 만들어 놓을 예정입니다. 아우 예뻐요. 아유, 안 예쁜 게 어디 있겠어. 다육이가 다 예쁘지. 안 예쁜 게 없어요, 여러분. 에휴. 그러니까 이게 다육이 바보지 뭐 나도. <laughs> 예, 여기는 거의 실생들이에요. 실생 요 폼도 상당히 예쁘죠, 여러분? 뭐 스티크씨 뭐 이런 아이들 제가 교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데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실생이. 그러니까 실생 만드시는 분들 대단한 분들이에요. 와우 와우 물들었다. 얘도 실생입니다. 많이 물들었네요. 예쁘네요. 이렇게 제가 그냥 대품으로 좀 키워보는 거예요. 어떤 모습이 일어날지. 제가 여러분 꽃대 계속 안 나오는 방법 알려드렸죠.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하나만 따시라. 두 개를 다 따시면 안 돼요. 계속 꽃대 나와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메탈 프라임 금도 가격이 내렸는데, 사실 이 메탈 프라임 금도 이게 강해요. 그래서 이게 소장에서 그 관상 가치도 있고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좀 싸실 때 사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와우, 이쁘다 애들. 이거 보세요. 이거 제 실생들입니다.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지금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빨간색이잖아요. 이거 빨간색. 이게 지금 이렇게 묵은둥이라 그래요. 묵은둥이라. <clears throat> 요것도 제 실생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제 실생인데 제가 이름을 졌었는데 제가 기억이 안 나네. 이름. 얘는 카멜레온이라는 아이예요. 카멜레온. 좀 폼이 예뻐서 제가 요 아이 이름을 졌습니다. 요거 아주 이쁘죠. 카멜레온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상당히 예뻐요. 카멜레온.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실생을 해봐야죠. 카멜레온이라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핑크 러블리라는 아이인데 이거는 핑크하고 교배종이에요. 제가 핑크를 교배를 해서 만든 아이예요. 아, 뭐 실생 이뻐진다. 제가 이거 아이, 그 뭐죠? 그거 도감마리아 그 실생에서 나왔다. 이게 딱 하나 나왔어요. 안 나와요. 잘. 제가 실생이 되긴 하는데 잘은 안 나오더라고 보니까. 지금 아주 실생들이 많이 이뻐졌네요. 이렇게 보니까 제 실생들이. 아이고야. 먼지 좀 털어줘야겠어요. 요런 폼도 아주 예쁘죠? 아주 예쁩니다. 막 이것저것 하여튼간 막 열심히 노력했어요. 이것도 이제 오래되니까 이게 빨간 아이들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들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 이쁘다. 애들 많이 이뻐졌죠. 이게 지금 묵은둥이라 지금 이런 색감이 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헤스티나도 상당히 이뻐지고 있네요. 아, 지금 ISI 92-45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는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아이고, 뭐 이쁜 애들이 너무 많아갖고 뭐. 이게 보세요. 이 빨간에서 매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빨간 아이들이 잘 나가요. 연꽃 같잖아요. 아주 예쁩니다. 아, 이 햇살에 이 들어오는 이 햇살에 이 얼마나 이 다육이들이 이쁜지요. 아우, 예뻐요. 이 햇살에 이 다육이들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어머, 니네들도 너무 이쁘구나. 얘들아, 잘 잤니? <laughs> 아유, 난 니네들 때문에 너무 행복하네. <laughs> 아, 정말 이쁘다. 천천히 이렇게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유, 너무 이쁩니다. 여기는 제 실생들이 많아요. 그냥 이렇게 한번 전체적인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햇살에 여러분 애들이 너무 이쁘네. 자, 좋은 기운 받아가십시오. 다육이 보시고. 자, 오늘도 활기찬 하루 열어가십시오, 여러분. 저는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어머, 이쪽도 이뻐. 어떡해. <laughs> 어머, 이쪽도 이뻐. 어떡해. <laughs>